10절 이르시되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다른 사람에게는 비유로 하나니 이는 그들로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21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은 곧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이 사람들이라 하시니라.
오늘 아침 우리가 누가복음 8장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누가복음 6장에서는 구주, 주님이 되시는 예수님, 또 7장에서 선지자이신 예수님을 우리가 살펴봤는데, 이제 오늘 그런 구주와 선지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한다는 것이 무엇인가, 오늘 우리 8장을 통해서 주님과 함께하는 제자들, 함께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1절부터 3절까지는 예수와 함께하는 가장 핵심적인 두 종류의 사람들, 첫 번째는 이제 12 제자들, 그 12 제자들은 예수님 앞에 부름을 받고 택함 받고 이제 또 보내심을 받을 사람들, 12 제자가 함께하였고, 그래서 1절에서는 12 제자가 함께했다고 했고, 그 다음에 또 2절과 3절에서는 이 여러 여자들 얘기입니다. 막달라 마리아와 또 헤롯의 청지기 구사의 아내 요안나, 수산나, 다른 여자가 함께하여 자기들의 소유로 그들을 섬기더라. 그래서 예수와 함께해서 예수를 배우고 예수의 일을 감당하는 사람이 있고, 예수와 함께하며 자기들이 가졌던 그 물질로 예수를 섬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함께 한다는 것이, 주님과 함께 한다는 것, 우리의 선지자이신 그 주님이신 함께 한다는 것이 얼마나 귀한 일인가, 우리가 이것을 오늘 이 아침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주님과 함께하는 제자들과 여자들의 이름을 기록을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4절부터는 우리가 잘 아는 네 가지 밭의 비유를 또 기록을 합니다. 이 비유의 핵심은 물론 이제 말씀을 뿌리고 그 다음에 결실을 하는 것이긴 하지만, 왜 예수님은 비유로 말씀을 하시느냐 하는 그 목적을 우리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10절에 보면 이르시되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다른 사람에게는 비유로 하나니 이는 그들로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곁으로 모이긴 했지만, 진짜 예수님과 함께하며 예수님의 앞에서 뭔가 은혜를 제대로 누릴 수 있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하면 바로 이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깨달을 수 있는 사람이다. 그래서 진정으로 예수와 함께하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 비밀을 깨달을 수 있는 그 12 제자와 또 소수의 무리들입니다. 그래서 함께하는 자가 누리는 복, 예수와 함께하는 자가 누리는 복은 그냥 예수님 곁에 있다고 되는 것이 아니고 설교 듣는 자리에 왔다고 함께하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주님 앞에 택함을 받고 또 부르심과 보내심을 받는 사람이 예수와 함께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 네 가지 밭의 비유로 말씀하시는 것, 바로 그 얘기를 이제 하나님 나라 비밀을 깨닫는다는 것은 함께하는 자가 누리는 복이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강조합니다. 그러면서 또 16절부터 보면 누구든지 등불을 켜서 그릇으로 덮거나 평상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는 들어가는 자들로 그 빛을 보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은 이 제자들을 세상의 빛으로 여기십니다. 그래서 예수와 함께하는 자는 바로 등경 위에 있는 등불, 그렇게 만드신다는 것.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알고 세상을 향해서 빛을 비출 수 있는 사람들, 이것이 바로 예수와 함께하는 자들의 생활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19절부터 보면 예수님 어머니 동생들이 왔는데, 원래 보면 가족이라고 하는 것이 가장 가까운 사람인데, 그러나 지금 예수님의 사역지에 보면 어머니와 동생들이 왔어도 그 안으로, 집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고 밖에서 불러냅니다. 그러니까 들어올 수 없다는 얘기죠. 그때에 예수님이 밖에 식구들이 왔다는 얘기를 듣고도 하시는 말씀이 21절에 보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은 곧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이 사람들이니라. 예수와 함께하는 자가 바로 이 말씀을 듣고 행하는 이 사람들이다. 그러니까 혈육적인 혈통의 어떤 식구들보다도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이 사람들이 예수와 진짜 함께하는 자라는 것, 그것이 바로 예수님 앞에 인정되고 예수님 앞에 용납되었던 사람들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22절부터 보면 또 그 제자들과 함께 이제 배에 올라서 가시는데 예수님은 배에서 주무시고 풍랑이 일어납니다. 그때에 많은 제자들이 이제 크게 두려워서 이제 염려하면서 예수를 깨웠을 때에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너희에게 믿음이 어디 있느냐 그러면서 바람과 물결을 향해서 잔잔하게 만드십니다. 그러면 결국 예수와 함께하는 자에게 필요한 것이 뭐냐 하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과 신뢰입니다. 예수님이 함께만 있다면 풍랑이 일고 지금 배에 물이 막 들어오고 어떻게 해볼 그 캄캄한 생활 속에 밤중에 그러니까 뭐 아무것도 보이지도 않고 아무것도 없어도 주님과 함께만 하면 신뢰하고 믿고 두려워하지 않아야 되는데, 함께 한다고 말은 하면서도 풍랑을 보면서 바람과 물결을 보면서 배에 들어온 물을 보면서 두려워하고 쩔쩔매고 있다면 이건 아직도 주님과 함께하는 의미를 모르는 사람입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한다는 것은 이런 풍랑 속에서도 결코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담대함, 하나님 주님을 신뢰하는 그 믿음, 이것이 필요하다는 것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바다 건너편에 가서 이제 거라사인 땅에 군대 귀신을 쫓아내는 그 사건을 또 우리가 보게 되는데, 예수와 함께하는 자들은 그 예수님의 그 놀라운 그 은혜와 그 능력, 그 이름의 권세와 능력으로 어떤 일을 할 수 있느냐 하는 것까지도 살펴보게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군대 귀신 들린 자를 어떻게 억제할 수가 없어서 뭐 쇠사슬로 묶어가지고 그리고 무덤 밖으로 그저 사람이 사는 동네에도 살 수 없어서 무덤 가운데 그렇게 두었지만, 그러나 또 귀신 들리면 그 쇠사슬도 끊어버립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과도 함께 할 수 없는 사람이 바로 이 군대 귀신 들린 사람인데, 이 사람과도 함께 할 수 없는 사람에 대해서 예수님은 그 더러운 귀신을 명하여서 나오라고 했고, 그 귀신은 나가면서 무저갱으로 좀 보내지 말고 저 돼지에게로 들어가게 하도록 허락해 달라고 부탁을 하고, 예수님이 그걸 허락을 들어줍니다. 물론 이제 그 유대 사회 속에서 돼지는 아주 부정하고 또 먹을 수 없는 동물로 취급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 군대 귀신을 예수님이 그 돼지에게로 들어가도록 그렇게 허락을 하고, 그 돼지들은 호수로 따라 들어가서 뭘 다 바다에 호수 물에 빠져 죽는 그런 사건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이 예수와 함께하는 자들은 바로 이런 일들을 바라보면서 주님과 함께한다는 것은 바로 이 더러움과 부정함, 이 귀신들 이런 것을 이기고 또 그들을 쫓아내는 그런 힘과 능력이다 하는 사실을 분명히 깨닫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또 무리를 건너갔을 때 회당장 야이로가 자기 딸이 죽게 되었으니까 고쳐달라고 하고, 예수님이 그 집으로 가는 도중에 또 12해를 혈루증으로 앓는 여자가 와서 옷자락만 만져도 낫겠다 하는 그 소망을 품고 예수님의 옷을 만졌을 때에 예수님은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그러면서 이 혈루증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과 함께 할 수 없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이 부정한 자들, 피를 흘리는 자들, 몸에서 피가 나오는 자들은 그가 앉은 의자나 누운 침상도 다 부정해지기 때문에 사람들과 함께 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군대 귀신 들린 사람도 마찬가지고 혈루증 들린 이 여자도 마찬가지인데, 하여튼 물론 이제 군대 귀신은 아예 무덤가에 살고 있고 혈루증 여인은 뭐 동네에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늘 부정함을 입고 사는 그 여자인데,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지도 낫겠다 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나와서 손을 대고 낫게 되었을 때에 예수님은 누가 내게 손을 대었느냐 묻고, 또 함께 둘러싼 제자들이 그냥 복잡해서 그렇다고 하지만 예수님 오히려 그 여자를 찾아내어서 그 여자가 고백을 하게 될 때에 내 딸아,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그런 얘기를 해줍니다. 그래서 진정으로 예수와 함께하는 자들, 지금 제자들이 함께하는 것을 바라볼 때에 예수님의 능력이 무엇인가를 체험하게 되고 깨닫게 됩니다. 더러운 귀신, 또 이 부정한 여인의 그 치유받는 사건들, 그 다음에 이제 또 이제 그 순간에 야이로의 딸이 죽었다고 하는 소문이 들었을 때, 소식이 들려왔을 때에 예수님은 두려워하지 말라 그러면서 오히려 이제 그 중에 함께하는 자들 중에서 특별히 세 사람, 베드로, 야고보, 요한, 그 중에서 핵심적인 세 사람만 데리고 야이로의 딸이 죽었다고 하는 그 집에 들어가서 그 딸을 살려냅니다. 부활, 생명의 능력을 체험하게 하는 것, 이것이 예수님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제 이 누가복음 8장에 보면 여러 가지 말씀도 있고 표적도 있고 한데, 제일 우리가 살펴봐야 될 중요한 것은 바로 그 주님과 함께하는 삶이 얼마나 은혜롭고 또 어떤 주님의 목적을 이루는 삶인가 하는 것, 이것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그냥 교회 다닌다 하는 이 얘기가 아니라, 설교만 듣고 있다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 동행하는 생활, 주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자로서 함께해야 되고 또 섬기는 자로서 함께하는 것, 이것이 누가복음 8장에 강조되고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오늘 나는 늘 주님과 함께하는 자로서 하나님 나라의 비밀도 깨닫고 또 이 함께하는 자로서 어떤 풍랑에도 흔들리지 아니하는 담대함을 가지고 주님이 주시는 그 놀라운 힘과 능력과 권세를 가지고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고 믿음의 놀라운 일들을 이루는 그런 삶을 살고 있는가, 우리 스스로 한번 돌아보는 이 시간 되고 또 기도하는 우리 기도의 제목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첫째가 우리 예수를 배우고 예수를 섬기는, 그러므로 예수와 함께하는 자가 되기를 바라는 그 기도가 우리의 기도에 되고, 또 우리에게 알려주신 하나님 나라 비밀을 알고 그 비밀을 세상 속으로 빛으로 드러낼 수 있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되고, 주 예수님과 함께하는 그 담대한 믿음과 그 능력을 가지고 사명을 감당하는 예수와 함께하는 자로서 살아가는 복된 우리가 꼭 되어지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중에는 이 세상에 여러 가지 많은 어려운 일도 겪고 또 많은 일들을 하지만 진짜 승리하는 생활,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의 삶은 주님과 함께하는 삶이라는 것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오늘 내가 가정에서나 직장에서나 무엇을 하든 나는 주님과 함께하는 자라는 이 확신 속에서 담대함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 비밀을 아는 자로서 세상에 빛을 드러내고 주님이 원하시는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힘있고 능력 있는 삶으로 살아가는 복된 우리 모든 성도들 꼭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이제 오늘 받은 말씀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예수의 제자로서 부르심과 보내심을 분명하게 깨닫고 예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신뢰하며 어떤 풍랑에도 두려움 없이 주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나라 비밀을 알고 세상에 대하여 등불처럼 빛을 비추는 자로 살게 하시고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고 연약한 자를 강하게 하는 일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이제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승리의 하루를 보내시는 우리 재건부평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